날 보고 할아버지가 그랬어. 가 죽기 전에는 저머야고 나하고 똑같이 죽어 이? 그래더니 뭘 내가 노인네가 먼저 가지.
가슴에 사랑이라는 작은 불씨 하나만 품어도 제 아무리 매서운 세상살이도 이겨나갈 수 있는 게 인생의 이치. 산 아래 포근히 자리 잡은 마을. 나란히 지어진 한옥 몇 채가 눈길을 끕니다. 저기 아궁이에 불 피우고 계신 저분이 주인장이신가 본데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그 코가 아주 맹맹했던 사람들도 코 뻥 뚫려가지고 시원하고 아주 그 한옥이 참 우리나라 전통 한옥이 참 좋은 거예요.
만나자마자 한옥 예찬을 늘어놓으시는 이분.
대감지
글쎄 이 한옥을 손수 지으셨다네요.
여기 보면 리모델링이 요 기둥은 강원도 진부에서 내가 그 산에 그 제주소 해서 직접 구입해서 이제 아주 그 싼 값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내가 손수 지은 거고요.
외풍이 심한 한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특별한 고안까지 하셨답니다.
이제 이 벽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요철을 팠다고요. 요철을 팠는데 여기다가 이제 벽돌을 이렇게 쌓아나가면 여기에 흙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흙이 들어가면 요게 바람이 이렇게 통과를 못하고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니까 보온이 된다고요. 그런 요걸 내가 고안해가지고 다시 지금 한옥 다시 이렇게 한 거예요.
이야, 참 대단하십니다. 아이, 글쎄 그 어렵다는 구들도 다 직접 놓으셨다고 합니다.
온돌도 내가 놓은 거예요. 선수.
어,
구들장 이렇게 떼어다가 이 고래 놓고 솥 걸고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제 앞에는 두껍게 하고 뒤에는 얇게 해야 방이 골고루 뜨뜻해.
어. 그런 것도 다 배우셨겠는데요? 원래 알지는 못하셨을 거 아니에요?
아니 이제 옛날 그 어른들한테 배운 거지 다. 조상님들한테.
어,
이제 있네 아버지 할아버지한테 배운 거예요.
어.
그래야지 배웠으니까 이제 알지. 그렇지 않으면 몰라요.
쩔쩔 끓는 아랫목의 추억이 떠오르는 아궁이며 모락모락 연기 피어오르는 굴뚝, 모두 오랜만에 보는 그리운 풍경들이죠.
이분 보기와 달리 감각도 있으십니다.
아, 이 의자도 이거 내가 이 의자 만드는데 <clears throat> 한 5분 걸렸어.
아, 5분이요?
아, 이렇게 나무가 이제 뒤가 좀 약간 휘인 거를 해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 기계톱에다 이렇게 잘랐잖아요. 다른 거는 절대 안 하고 기계톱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한 5분뿐이 안 걸려. 이거 제작. 요건 애기 의자, 학생들. 왜냐면 여기 체험객도 왔다가 아버지 엄마 앉아서 하면 또 애기는 조그만 의자가 있어야 또 이렇게 앉잖아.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야, 그거 참 앙증맞네요. 무슨 일인지 아내와 함께 펜션을 서둘러 나가십니다. 잠시 후 찾은 곳은 비닐하우스. 글쎄 이분 본래 직업이 농부시랍니다.
내일 영하 10도로 가니까 이제 오늘까지는 영하 한 3, 4도는 괜찮아요. 근데 4, 5도까지 괜찮은데 그 4, 5도가 지나면은 이 냉해를 입으면은 이 파가 지 그 성장률을 못해. 그래서 이제 오늘 저 비닐을 씌워줘서 보온을 해줘야 돼.
오, 정말 한파가 시작될 모양인데요.
오, 바람 엄청 부네.
비닐하우스가 생기고 나서 겨울이 농한기라는 말은 다 옛말이랍니다.
아니, 이게 겨울에도 손이 많이 가나 봐요.
네.
예.
겨울에 손이 많이 가지.
농사꾼은 그래서 쉬지도 못해요, 겨울에는요.
아, 이제 바람 불고 그러면 자다가도 일어나서 와서 다시 여기 그 하우스 날라가나 점검해야 하고 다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전혀 밤에도 이렇게 농사꾼은 그 못 자. 설잠을 자. 그 하우스 날라갈까 봐. 이 파가 뭐가 약간 많은 거예요. 그게 다 얼어 죽으면 1년 농사를 헛지는 거 갈라. 우리 순자 씨가 고생 많이 해. <laughs>
누구요?
우리 부인이 순자, 정순자인데 순자 씨는 씨.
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아이고, 새벽에 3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3시에 일어나죠. 3시 반에 일어나.
예, 이제 3시에서 3시 반 일어나가지고 새벽 시장 이제 같이 가. 가가지고서 이제 그 물건 진열해 놓고 그래. 이제 어떤 때 우리 안 식구가 고다니면 몰래 나 혼자 가. 그냥 혼자 막 보라고 그래. 왜냐면 미안해서 나 혼자 가서 팔 수도 있걸라. 그래서.